좋은 후원품들이군요. 크랑플람의 의총입니다.
엘리 죽었고. 안 죽나? 죽네. 어, 안 죽네? 미쳤네? <laughs> 저걸 저렇게 뒤집네?
오케이. <laughs> 개꿀.
봤어?
춤춰
라이언, 오른, 오른쪽에 뛰, 오른쪽에서 뛰었어.
음. 오른쪽이면 뭐 한 삼억 광년 뒤 얘기잖아.
어, 아니, 그러니까. 걱정할 필요 없다고. 스펠 빠짐?
조용히.
노려도 릭을 노리고 있어, 쟤는. 안 되네.
응? 응?
좀 더 주의하셨어요.
<laughs> 잠무모.
<laughs> 내, 날 잡고 죽어라. <laughs> 몸 대줄게. 내 몸을 가져?
어, 어, 맞아?
어? 아, 맞아.
오답 같은데.
아니야, 맞아, 맞아. 어우, 피타당. 존나. 아우, 아우. 아, 이게 왜 잡기가 안 걸려. 아팡. 아이고.
Thank you.
잉. 잉. 아이, 씨발, 너네 딴 데가 있어, 그냥.
죽었다 이거.
그 마음.
까밀 개피?
나 죽었어.
아,
개피 그리고 존나 많아. 어? 어디다 쏘니? 응?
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.
난 언제쯤 일어나나?
당신을 잃겠습니다.
아이씨.
양쪽 다 까미니까 잡질 못하네.
그랑슬람의 의지.
여긴 어디? 난 누구?
나! 아이씨.
춤춰보세요.
티엔킬?
진짜 징그럽다, 징그러. 까미오.
아.
당신은 쿨. 이제 들리죠?
남은 스킬이 없어서 주먹밖에 못 쓰는.
한타 진짜 길다.
양쪽 다 까뮤가 있는데 나 딜이 잘 나오는 것도 아쉬워가지고.
음. 징그러워 죽겠네 진짜.
똑딱 똑.
정신력으로 버텨! <laughs>
이제 들리죠?
버텨!
야, 맞네.
정신력으로 버틴다니까?
<laughs> 미치겠네.
왜?
<laughs> 그걸 슈화로 버텼어, 씨.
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뭘 잘했다는 거야?
그러게.
어디 있는지 같이 쳐볼까요?
나이스.
같이 쳐볼까요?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 당신은 그래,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 당신은
<laughs> 엘리 날라오기, 씨발. 미치겠네.
당신은 춤춰.
잔인해.
응?
잔인해.
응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와, 림 먹었다.
먹은 거 맞지?
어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어딨나?
무려.
관음.
안녕? 그거 내 거야, 임마.
같이 쳐볼까요?
킬. 아,
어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미쳤나?
완벽. 좀 더 주의하세요.
<laughs> 저건 뭐야? <laughs>
아니 진짜 돌았나?
아니, 애초에 왜 dimension 상태인 나한테 와가지고.
아, 씨.
침묵의 시간! 진심으로 그 마음
아, 아.
저는 그 마음 조용.
밝히고.
뭐가 있을까? 춤춰보세요.
뭘? 네 목숨을?
같이 춤춰볼까요?
와.
어메이징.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. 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전투가 끝나질 않네. 아, 뭐 맞았다. 피터가 맞았구나.
춤춰
아, 변신 안 돼.
저하지 마세요.
저 티엔 왜 이렇게 딜리셔스 해 보일까?
없어. 갔어.
조용히. 춤춰보세요.
그 누구도 한쪽 계단은 쓸 수 없다.
<laughs>
좋은 인연이. 좋은 후원품들이군요. 춤춰보세요.
얘네 왜 이러는데.
조용히.
아, 아깝다.
같이 춤춰볼까요?
응?
침묵의 시간! 그 마음. 춤춰보세요.
저항하지 마세요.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저 알아서 잡을 수 있지? 나 저기 도와준다.
킬. 어, 이미 죽였어.
더블 킬.
<laughs> 루이스 스킬 샷 모임.
<laughs> 내 dimension 때문에 궁도 안 들어갔어, 쟤. Dimension이라 cosmic.
응. 응.
춤춰보세요.
아싸, 림 먹었다.
당신은
감봉이에요.
아니에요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왜, 감봉이에요, 마찬, 어?
어, 뭐야.
어?
저항하지 마세요. 좋은 당신을 읽겠습니다.
어! 조질 뻔했네.
Holy shit, who's that? <laughs>
<laughs>
같이 춤춰볼까요?
쟨 뭐야?
몰라? 미쳤나? 그래. 뭐야? <laughs> 진짜 이해가 안 가네? 돼?
아, 소방 상태.
됐네. 아이씨. 뭐야, 루이스 뭔 일이야, 저거.
이제 그들 나올 때 됐지. 안녕, 피터야. 아이고? 못 들어오나? 왜, 못, 아, 왜 안 들어왔지?
응. 아!
응, 응. 아깝다. 저거 잡았으면 들어가도 됐는데.
음. 하필 광충, 씨.
그랑슬람의 의지입니다.
어?
괜찮아. 어차피 맞춰도 안 잡혀.
어, 그래.
붕붕?
춤춰보세요.
안 되는구나.
관음?
저런.
오오오오오 개새끼.
오, 오, 저거, 저것은 trooper만 쓸 수 있다는 버그 컨트롤.
에바지. 버그 악용 신고.
쟤네, 뭐라 했음? 웬 갑자기 저런 말이 나와?
그러게.
아, 씨. 그렇게 세 마리 신고하면 우리 팀 언제 나오면.
근캐 세 마리 신고 안 하면 님네 팀들. 음.
어디 있는지
이거 미친놈인가, 진짜. <laughs> 쟨 뭐야, 또.
그러게.
어메이징.
뭘 보라는 거지? <laughs>
나 선체로 기절어.
봤어.
아! 안녕, 여러분.
즐거워 보이네.
안녕, 여러분. 앙. 쟤 뭐하냐? 두 마리.
피터킬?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 괴로우신가요? 당신 이제 다니지 않습니다.
<laughs> 뭔데 그러고 있어? 나도 동참을 하긴 했는데.
몰라? 갑자기 손 놓더라고.
좋은 후원품
와, 나 삼십 어시야. 까면은 뭔데 오십 어시야. 미친놈인가?
<laughs> 그러네? <laughs> 뭘 해야 한 거지?
다들 멋져요.
와, 미쳤다. 이건 까미유 줄래.
아, 나가버렸어.
근데 힐량은 삼십육 케이밖에 안 되네.